22장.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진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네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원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마태복음과 함께 말씀 묵상 179일차입니다. 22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이죠. 신실하시고 자비로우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 결혼잔치 비유는 하나님의 신실하고 자비롭고 공의로우신 성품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 예수님의 오심과 더불어 하나님 나라 잔치를 베푸시고 시내산에서 이스라엘과 맺으셨던 언약대로 이스라엘을 그 잔치에 먼저 초대하시는 신실한 분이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분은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당신의 초대를 감히 거절한 이스라엘 백성을 곧바로 징벌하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그 잔치에 참여할 것을 거듭해서 촉구하시는 자비로운 분이십니다. 23장 37절. 이처럼 거듭 촉구하시는데도 이스라엘이 초대를 끝까지 거절하고 반역할 때 그분은 그들을 살육하고 그들의 도시를 불태우는 공의로운 심판을 행하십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자비하심 덕분에 새 이스라엘 백성으로 초대되었고 회개와 믿음의 반응으로 그에 따른 의의 열매를 맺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회개와 믿음의 진정성을 입증하는 의의 열매를 맺는데 실패한다면 그 결과는 공의로우신 그분으로부터 받게 될 영원한 심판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옛 이스라엘과 새 이스라엘에게 동일하게 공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이신 주님, 우리가 늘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자비로우시고 은혜롭다라고 고백하는데 이와 더불어 하나님은 영원한 심판을 내리시는 공의로우신 분임을 알고 오늘 하루 균형 잡힌 영적 시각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